해방 직후 제주도는 심각한 정치적 불안에 시달렸습니다. 미군정과 좌우익 세력의 대립으로 사회는 분열되었고 일제강점기 동안 착취당했던 농민들은 여전히 가난에 허덕였습니다. 천구백사십칠 년 삼일절 기념 행사에서 경찰의 발포 사건이 발생하며 분노는 폭발했습니다. 이 사건으로 여섯 명이 사망하고 여덟 명이 부상당하며 제주도민과 당국 간의 갈등은 더욱 깊어졌습니다. 일이공 사월 삼 일 제주도민들은 무장봉기를 시작했습니다. 이는 정부의 탄압에 맞선 자발적 저항이었지만 당국은 이를 반란으로 규정하고 대규모 진압작전을 펼쳤습니다. 군과 경찰은 산악지대를 포위하고 무차별적인 진압을 진행했으며 수많은 민간인이 희생되었습니다. 특히 같은 해 오월 남로당 제주도당이 무장 봉기를 공식 선언하면서 상황은 더욱 악화되었습니다. 천구백사십팔 년부터 천구백사십구 년까지 제주도에서는 체계적인 학살이 자행되었습니다. 군과 경찰, 서북청년회 등 우익단체는 빨갱이로 의심되는 주민들을 무차별적으로 학살했습니다. 마을 전체가 초토화되었고 생존자들은 구덩이에 시신을 묻어야 했습니다. 특히 여성, 어린이, 노약자도 예외 없이 희생되었으며 공식 기록에는 삼만 명 이상의 사망자가 보고되었습니다. 제주 사삼 사건은 오랜 기간 금기시되며 은폐되었습니다. 피해자들은 빨갱이로 낙인 찍혀 사회적 편견에 시달렸고 진실은 이천 년대에 이르러서야 부분적으로 규명되었습니다. 이천삼 년 노무현 정부 때 진상규명위원회가 공식 사과를 발표했으며 제주 사삼 평화공원이 건립되었습니다. 그러나 아직도 많은 진실이 밝혀지지 않은 채 피해자들과 유가족들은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.